러비티 많이 만나기.
모두 모두 웃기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러비티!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 생일이에요. 오늘 우리 한번 같이 재밌게 놀아봐요. 와! 우!
여러분, 원진이의 생일입니다. 다 같이 축하해주세요. 사랑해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러비티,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정모. 몸은 작아졌어도 두뇌는 그대로. 러비티, 제 생일 파티에 빨리 오세요. 보고 싶어요. 빨리 와요. Come, come, come to me.
둥둥둥. 자, 원진이의 생일에 오실 분 초대합니다. <laughs> 알아주세요.
둘, 셋, 겟클로서.
Get Closer.
안녕하세요, 크래비티 원진.
안녕하세요. 크래비티의 형준입니다.
와.
네, 가을에 가장 강한 팀 두산 베어스의 가을 야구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네, 5월 시구 시타 행사 이후로 또 오랜만에 인사드리는데요. 그날 너무나도 따뜻하게 맞이해 주셔가지고 너무 좋은 추억 됐었던 것 같습니다. 로드 킹덤 Ace of Ace 준비 때문에 야구장에 직접 갈 수 없어서 너무너무 슬프지만 정말 매일매일 매 경기 챙겨보고 있으니까요. 꼭 응원하겠습니다. 또 개인적으로 제 최애 선수인 정승민 선수의 정가영 moment 항상 기대하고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두산 베어스 화이팅!
오랜만이다. 와, 오랜만. 검사. 아디다스. 너무 와, 너무
화이팅! 두산 베어스 화이팅! 화끈한 야구 빵! 근데 이거 함원진이에요? 왜 원진이 형만 있어요?
형준이 여기 있다.
보고.
너무 긴장된다.
뭐지 이게? 켜졌나? 조명민 선수가 없어서 그런가?
No.
널 향한 내 마음은 wild and free. 뛰는 심장 이 느낌이 best one. 계속돼 어서 타협 자리에 다시 한번 smile and cheese. 널 향한 내 마음은 wild and free. 뛰는 심장 이 느낌이 best one. 계속돼 어서 타협 자리에 다시 한번 smile and cheese.
러비티 안녕.
오늘은 3기 모집 마지막 날이야.
설마 아직도 가입 안 한 러비티가 있겠어?
기다릴게 러비티.
얼른 와.
보고 싶어.
시끄럽게 가야지.
어?
소소한
바닷가 낭만 있다. 바닷가.
나는 도심.
바닷가지.
아, 파티는 바닷가지.
바닷가 파티. 예. 바베큐도 구워 먹지. 바닷가. 바베큐지. 나는 피자.
아, 아니 치킨.
치킨이래요.
나 낯가려.
친구가 없어서 새 친구?
음식 맛없으면 음악도 맛없어.
음악 듣다가 배고파져.
그럼 음악이야.
음악이에요.
2025년 7월 19일
우리의 시간을 기억해.
맞박 수고했다.
행복한 활동이었다.
2025년 7월 13일 우리의 시간을 기억해. 콘서트 고생했다.
네, 2025년 7월 12일
우리의 시간을 기억해.
2025년 7월 2일
우리의 시간을 기억해. 러비티 고마워요. 최고.
2025년 7월 1일
우리의 시간을 기억해. 러비티 고마워요. 러비티 최고.
2025년 6월 28일
우리의 시간을 기억해.
2025년 6월 23일
우리의 시간을 기억해. 러비티씨.
2025년 4월 14일
우리의 시간을 기억해.
2024년 11월 7일
우리의 시간을 기억해.
2024년 9월 29일
우리의 시간을 기억해.
2024년 9월 28일
우리의 시간을 기억해.
2024년 4월 14일
우리의 시간을 기억해. 2024년 4월 7일 우리의 시간을 기억해.
고생했다!
2024년 4월 6일
우리의 시간을 기억해.
첫날 고생했다!
네. 다른 포즈.
Love or Die love.
고마워.
다 같이 초
야, 소원 불고 불어. 시작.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불자.
오케이, 다 됐어요? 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뭐야, 너무 귀엽다.
실물 한번 보자. 실물 한번 보자. 야, Love or Die 써 있어.
1위 축하합니다. 1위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크래비티 생일 축하합니다. 와.
2024년 3월 8일 우리의 시간을 기억해. 크래비티 고마워요.
2024년 3월 5일
우리의 시간을 기억해.
너무 고마워요. 안녕.
고마워요.
2024년 3월 2일 우리의 시간을 기억해.
네, 2024년 2월 26일
우리의 시간을 기억해. 2024년 1월 1일 우리의 시간을 기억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2023년 11월 18일 우리의 시간을 기억해.
2023년 11월 16일
우리의 시간을 기억해.
2023년 9월 23일
우리의 시간을 기억해.
2023년 9월 11일
우리의 시간을 기억해.
2023년 5월 14일
우리의 시간을 기억해.
2023년 5월 13일
우리의 시간을 기억해.
2023년 5월 11일
우리의 시간을 기억해.
2023년 4월 14일
우리의 시간을 기억해. 2023년 4월 2일 우리의 시간을 기억해.
2023년 3월 11일 우리의 시간을
2023년 2월 19일
우리의 시간을 기억해.
2023년 2월 18일
우리의 시간을 기억해.
2022년 11월 25일
우리의 시간을 기억해. 2022년 11월 13일 우리의 시간을 기억해. Remember.
2022년 10월 1일
우리의 시간을 기억해. 2022년 10월 4일 우리의 시간을 기억해.
2022년 9월 27일
우리의 시간을 기억해.
마마 마마.
What's up trailer? 둘, 셋.
Get closer! Hello, we are CRAVITY. 안녕하세요.
你好.
こんにちは.
Apa kabar?
สวัสดีครับ. Hola.
Bonjour.
Namaste.
We are excited to announce that we are officially on Thriller. Woo!
You can see our cool sick video, so don't forget to follow CRAVITY right now.
Right now.
이게 슬리데린이야?
그런가 봐요, 슬리데린. 경쟁심이 완벽. 뭐 풀어야 돼요, 이거. 슬리데린 못 긁어야 돼. 슬리데린.
너 진짜 그냥 모자 하면 안 되냐?
모자.
2020년 7월 5일
우리의 시간을 기억해!
2020년 7월 4일
우리의 시간을 기억해!
2020년 7월 3일
우리의 시간을 기억해!
2020년 7월 2일
우리의 시간을 기억해!
2020년 7월 1일
우리의 시간을 기억해!
2020년 6월 30일
우리의 시간을 기억해!
2020년 6월 28일
우리의 시간을 기억해!
2020년 6월 27일
우리의 시간을 기억해!
2020년 6월 26일
우리의 시간을 기억해!
2020년 6월 24일
우리의 시간을 기억해!
2020년 6월 23일
우리의 시간을 기억해!
2020년 6월 21일
우리의 시간을 기억해!
2020년 6월 20일
우리의 시간을 기억해!
2020년 6월 19일
우리의 시간을 기억해!
2020년 6월 18일
우리의 시간을 기억해!
2020년 5월 24일
우리의 시간을 기억해!
2020년 5월 23일
우리의 시간을 기억해!
2020년 5월 22일
우리의 시간을 기억해!
2020년 5월 21일
우리의 시간을 기억해!
2020년 5월 17일
우리의 시간을 기억해!
2020년 5월 15일
우리의 시간을 기억해! 2020년 5월 14일 우리의 시간을 기억해!
2020년 5월 13일
우리의 시간을 기억해!
2020년 5월 12일
우리의 시간을 기억해!
2020년 5월 10일
우리의 시간을 기억해!
2020년 5월 9일
우리의 시간을 기억해!
2020년 5월 8일
우리의 시간을 기억해!
2020년 5월 3일
우리의 시간을 기억해! 2020년 5월 2일 우리의 시간을 기억해!
2020년 5월 1일
우리의 시간을 기억해!
2020년 4월 30일
우리의 시간을 기억해!
2020년 4월 29일
우리의 시간을 기억해!
2020년 4월 26일
우리의 시간을 기억해!
2020년 4월 25일
우리의 시간을 기억해!
2020년 4월 24일
우리의 시간을 기억해!
2020년 4월 23일
우리의 시간을 기억해!
2020년 4월 22일
우리의 시간을 기억해!
2020년 4월 21일
우리의 시간을 기억해!
기억하세요.
2020년 4월 19일
우리의 시간을 기억해!
2020년 4월 18일
우리의 시간을 기억해!
안녕.
2020년 4월 17일
우리의 시간을 기억해!
2020년 4월 14일
우리의 시간을 기억해!
축하해!
2022년 9월 29일 우리 시간을 기억해!
And we are about to play Set the Mood and build our own playlist.
A song to listen when you're homesick.
Jenny Come True. 가사가 너무 좋기 때문에 노래가 정말 좋습니다.
Yes. Can you come
Your favorite summertime jam? Calvin Harris Summer. Because the summer is just a summer.
Oh, when I met you in the summer. A good song to listen to in the car when you are traveling.
Pretty much Teacher. 굉장히 신나는 곡이기 때문에 친구들과 놀기 좋습니다. You can be my teacher, ayy. You can be my boss, ayy.
A song during a romantic dinner.
Monsta X Middle of the Night because the song's melody suits nighttime. 2, 3.
And I feel the way in the middle of the night.
Woo! Wow!
A song that I want to listen to at midnight.
Troye Sivan, Vibes. The song is really dreamy. Kiss me on the mouth and set me free.
Thanks for watching. Now swipe up to watch our latest music video, My Turn!
We love you, people! We love you, LOVITY!